십이 번입니다. 주머니에 일부터 팔까지의 공이 있는데 이 중에서 세 개를 동시에 꺼내는데 그 꺼낸 공을 한, 뭐, 하나 이제 각각 A, B, C라고 했을 때 어, 이제 우열을 이렇게 정했을 때요. 어, 그러면 이제 A, A랑 B랑 C의 그 숫자의 합이 짝수일 때 그 A가 홀수일 확률을 구하는 거네요. 그러면 일단 이 짝수일 때부터 구하면 짝수가 되려면 다 짝수가 되든지, 맞지? 다 짝이든지 아니면 어떻게? 뭐 홀수 두 개 더하면 또 짝이니까 홀수 두 개의 짝이든지, 맞지? 아니면 또 어, 홀수 두 개가 꼭 있어야 되겠다, 그치? 어. 근데 홀수가 하나가 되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홀수는 하나가 되면 이제 이게 짝수가 안 돼. 그러니까 홀수 두 개가 있어야 돼. 그럼 홀수 두 개 배치가 어, 여기 짝수가 있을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이거부터 하자. 여기 짝수고 이제 홀수 홀수일 수도 있어. 그러면 이제 여기 홀수고 여기가 짝수고 여기가 홀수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어, 홀, 이렇게 홀수 홀수 짝수 이렇게 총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지, 맞지? 어. 그러면 하나씩 해보면요. 자, 첫 번째, 어, 이 에이비씨가 짝짝짝이야. 그러면 첫 번째 짝짝짝이야. 짝, 짝, 짝. 그러면 자, 짝수 얘가 막 만약에 이다, 맞지? 어. 그럼 이고, 그러면 그 다음에 얘는 사야. 사라고 해. 그럼 뭐야? 뭐 돼요? 육 되고 팔 되잖아, 맞지? 육 되고 팔 되니까 두 가지야, 맞지? 어, 두 가지거든. 그리고 얘가 이건 이면서 육이면 팔밖에 안 되잖아. 한 가지거든. 그럼 이로 하는 거 끝났고 얘가 사야. 그러면 얘가 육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육이다. 그러면은 이게 팔 하나밖에 안 돼. 끝났지? 그러면 이제 사면서 팔이면 있어 없어? 없는 거지. 이거밖에 없어. 어, 이 경우 총 이제 몇 가지? 어, 네 가지가 되겠지. 네 가지. 네 가지고요. 두 번째는 짝홀홀이야. 그러니까 얘가 이야. 그럼 홀수 가능한 게 뭐 있어? 삼 가능하잖아. 그럼 이제 오도 되고 칠 되겠지. 그러니까 두 가지잖아, 맞지? 어. 근데 이제 어 얘가 이 되고 얘가 오 되면 얘는 칠밖에 안 되니까 한 가지고, 그지? 어 그리고 이제 얘가 사라고 해볼까? 사다. 그러면 오, 오, 칠 이거 한 가지지? 어. 육이 되면 할 수 있나? 안 되겠죠. 이것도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고요. 총 이렇게 어. 네 가지고요. 그리고 세 번째, 어, 홀짝짝인가요? 홀짝짝, 홀, 아, 홀짝홀. 홀짝홀을 하면은, 자, 홀수가 일이다. 그러면 얘가 이가 될 수도 있지. 그러면 얘는 뭐 삼, 오, 칠 되지. 삼, 오, 칠 되니까 세 가지야. 그리고 자, 얘가 삼이야. 그럼 얘는 사가 된다고 합시다. 아, 잠깐만. 넘어가죠. 좀 얘, 좀 얘가 더 되죠. 일, 사 되잖아. 맞지? 그러면 뭐야? 오, 칠이 돼. 맞지? 두 가지고. 어, 그 다음 일, 육이 돼. 그러면 뭐야? 칠밖에 안 돼. 그러면 한 가지밖에 안 되지. 그리고 또 이야. 아, 삼이야, 삼. 삼이면 삼에 사에 어, 오, 육이 돼. 오, 칠이 되잖아. 두 가지고. 어, 삼에 어, 사에, 어, 사에 오, 그럼 육이잖아. 그러면 칠밖에 안 되지. 한 가지야. 맞지? 어. 그리고 이제 오라고 해볼까요? 오 되면 될까요? 오 되면 육밖에 안 되고 칠이겠죠. 한 가지 되네요. 어. 또는 또 될까요? 오고 팔이면 어때? 어, 구가 없으니까 안 돼. 이거밖에 없어. 어. 지금 이제 칠이 되면 될까? 안 되겠지. 어, 이거밖에 없어. 총 몇 개야? 오, 오. 이것도 일, 이렇게 오니까 열 개네. 그치? 열 개야, 열 개. 어, 열 개. 열 개였고요. 이렇게 열 개였고. 이제 하나 더 해보면, 홀짝짝이다. 사 번. 어, 홀, 아, 홀홀짝. 홀홀짝 해보면, 일, 삼, 그러면 사, 육, 팔 되잖아. 세 개 되네, 세 개 맞지? 그러면 또 일, 오 하면 육, 팔 되니까 두 개 되고요. 어, 일, 칠 하면은 팔 하나 되니까 그거 한 개가 되거든. 맞지? 그리고 또 얘가 삼이야. 그러면 사, 어, 아, 쏘리. 삼 하면 오지. 어, 오고, 그 다음에 뭐지? 육 되죠? 팔도 되죠? 두 가지거든. 그럼 이제 삼, 칠 가면 어때? 팔밖에 안 되잖아. 그럼 또 한 가지야, 맞지? 오 되면 어때? 오 되면은, 어, 육, 오 되면은 칠이어야 되고, 팔 되나? 되네요. 이게 마지막이겠죠? 네. 그래서 몇 개? 이것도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니까 이것도 열 개야. 맞지? 어, 열 개. 그 때가 몇 개야? 때가 총? 때가 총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십 더하기 십이니까 이 스물여덟 개야. 짝수일 때. 스물여덟 개일 때 그게 뭐였을 확률? A가 홀인 게 어디니? A가 홀인 게 이 첫 번째 A잖아. A가 홀인 게 이거하고 이거잖아요. 몇 개? 스무 개지. 어, 열 개, 열 개. 이십팔 분의 이십이니까 사로 약분하면은 사, 칠에 이십팔, 사, 오, 이십이라서 정답은 칠분의 오가 되겠습니다.